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 승진운이 오고 장기 계획을 하고 조력자를 만나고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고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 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인덕과 지위가 높아지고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아내의 덕이 있는 운입니다. 자매가 온순하고 선량한 운입니다. 대기업을 육성할 수 있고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습니다. 여행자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을 수 있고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는 운입니다. 겁재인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은행 대출이나 여행자의 대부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자의 도움으로 중기업이나 소기업이나 교육 및 연구 분야나 선전 및 광고 분야나 문화사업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언어의 기교나 화술로 유혹할 수 있고 음악적 재능이나 연구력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고 예리한 직관력과 관찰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천살운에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될 수 있, 있고 가족이 불안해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는 운입니다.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하므로 조심해야 하고 조모가 양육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할 수 있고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날 수 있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여자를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억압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을 하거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딸이 여행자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습니다. 딸이 특이질병으로 고생하여 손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걸으려 하니 힘이 들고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습니다. 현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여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처의 질병으로 지출하여 폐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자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습니다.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보는 운입니다. 월주 정재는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를 당할 수 있고 처의 질병이나 사망으로 또는 종업원의 실수나 사기나 간통 사건으로 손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예의가 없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인하여 구설과 소송을 겪고 명예손상이나 손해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욕심이 많아서 좌절할 수 있고 색정으로 연애 문제가 발생하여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거나 질병으로 단명할 수도 있습니다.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하거나 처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지출이 많아서 가정 파탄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유측이 만나 가족을 책임지다가 무능력 상태가 될 수 있거나 다루기 힘든 아랫사람을 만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운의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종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천살이 고충은 반한살에 복구되거나 해결될 수 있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